네, 안녕하세요. 최동석입니다. 어, 오늘은 이재명이라는 희망이라 큰 제목의 시리즈를 계속하려고 합니다. 언제까지 할지 모르겠지만 이재명이 이제 당선되고, 어, 새로운 정부를 책임지고 일을 제대로 해 나갈 수 있도록 최대한 이제 돕는 거죠. 이재명에 기대를 하면서 국민이 이재명을 지금 부르는 이유가 뭔지, 그리고 국가의 민주적 개조를 향한 우리의 열망을 전달해서, 어, 윤석열 정부나 문재인 정부처럼 말만 뭐 어쩌고 저쩌고 떠들지 말고 실제로 하도록 그렇게 했으면 하는 저의 간절한 열망, 이런 것을 포함해서 강의를 시리즈로 해볼까 합니다. 네. 네. <laughs> 김선규님. 안녕하세요, 선생님. 김어준을 싫어하는 사람들에게서는 해리포터 시리즈에 나오는 <laughs> 볼드모트입니다. 아, 그 이름조차 불리워져서는 안 될 흑마법사. <laughs> 네, 페트라님. 그 유용화의 생활정치에 이어 어, 스픽스의 유튜브 방송 구독 중에 전화 인터뷰도 <laughs> 봤습니다. 거기서 어, 소장님 뵈니 반갑고 기쁘고 건민대의 꿈이 바로 눈앞에 다가오는 것 같은 힘있는 말씀에 너무 신나고 행복했습니다. 우리들의 소장님. 네, 감사합니다. 페트라님. 강기택 선생님, 최동석 박사님의 강의를 기다리는 시간입니다. <laughs> 희망과 꿈을 주는 시간이 기다려집니다. 최동석 박사님 건강하세요. 네, 요새 건강하려고 무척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 네. 자, 그러면, 어, 아, 스픽스에 제, 제가 그 대담한 게 십팔만이나 됐나요? 네. 진짜 그 매체 파워가 있으니까 참 좋습니다. 네. 지난 시간에 영재성과 창, 천재성에 대해서 두 번에 걸쳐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 이, 부, 이 분야를 제가 사실은 잘 아는 분야입니다. 왜 잘 아느냐? 제가 강의를 할 수 있을 정도로 아는 분야인데, 이게 제가 이천구 년에 한양대학교에 가서 그때 특임교수, 연구교수 이거를 하면서 아너스 프로그램이라는 국가 프로젝트를 한양대가 그걸 수주해서 과학 분야에 영재성이 있는 아이들을 별도로 저기 입학시켰어요. 아, 입학을 했는데 그 중에서 영재성이 있는 아이들을 이제 받아가지고 가르치는 그 프로그램을 제가 이제 맡아서 할 수 있게 됐습니다. 그래서 영재성이 뭐라는 거예요. 영재교육 담당 교수도 있었고, 그래서 같은 <laughs> 옆방에 있었기 때문에 어, 아주 제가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아, 영재성이 이런 거였구나 하는 걸 알게 됐고, 아, 천재성은 뭐 우리가 잘 아는 거고, 영재성이 뭔지를 그때 아주 영재에 대한 그 프로그램을 이렇게 따로 만들어서 영재 아이들만 별도로 가르친 나라가 있는데 또 그렇지 않은 나라도 있습니다. 영재 교육에 관한 연구는 굉장히 많이 돼 있는데 영재 아들을 별도로 모아서 영재반 이런 거를 따로 가르치는 나라는 많지 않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어, 중국은 한국에서 그거 하는 걸 보고 배워서 중국에서 하고 있고, 우리는 미국에서 하는 걸 보고 배워서 <laughs> 우리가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영재반을 따로 두는 거죠. 영재성 있는 아이들을 골라가지고 따로 가르치고, 저 영재 고등학교도 만들고 뭐, 뭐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거는 별도로 다음번에 영재와 관련된 이야기를 할 때 따로 하기로 하고, 그게 과연 옳은 거냐 그런 거냐. 저는 그때 그 아너스 프로그램이라는 영재 교육반에 있던 대학생들을 가르치면서 아, 이거는 옳지 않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됐고, 저는 그 몇 년 동안 가르치다가 그 프로그램을 떠나서 다른 데로 옮겼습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 지지난 시간에 이 두 번에 걸쳐서 영재성과 천재성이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이제 얘기했기 때문에 여러 선생님들은 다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 영재성과 천재성은 그 지능과 깊이 관련이 있습니다. 그 지능이 뭐냐는 것이 이제 문제가 되죠. 지능이 도대체 뭐냐? 뭐가, 뭐가 지능이냐? 우리는 아이큐, 제가 그 처음에 썼듯이, 그 채팅방에 썼듯이 아이큐라고 생각하는 거죠. Intelligence Quotient라는 아이큐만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 아이큐라는 것은 전통적인 지능인데 이것은 십구 세기 말서부터 시작돼 가지고 이십 세기 초엽, 중엽까지 굉장한 영향력을 썼어요. 육십 년대, 칠십 년대까지. 근데 그 후에 아이큐가 중요하지 않다는 것을 발견했어요. 심리학자들이. 특히 데이비드 맥클렐란드 하버드 대학의 조직심리학자였던 맥클렐란드 교수가 아이큐하고 성과하고는 관련이 없다는 것을 발견했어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뭐가 중요하냐 그러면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역량이, competence가 더 중요하다.
성과를 많이 내는 건. 그러니까 멘사 회원 있잖아요. 뭐 그, 그 아이큐 테스트 해가지고 백삼십, 백사십, 백오십 이렇게 되는 애들만 들어가는 그 멘사 회원이 되면 좋을 것 같지만, 그 내가 가르쳤던 그 한양대학교 학생 중에서 멘사 클럽에 들어가 있는 그 학생이 두 명 있었어요. 많은 사람들이 아, 아이큐가 높으면 좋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그것은 잘못된 생각입니다. 이제 이십 세기 초중반까지는 뭐 그렇게 다들 알려져서 아이큐가 높으면 좋은 거라고 생각하는데, 에, 반드시 그렇지 않습니다. 뭐 그렇다고 아이큐가 낮은 게 좋으냐? 그렇지도 않습니다. 그럼 뭐냐? 상관없다는 거예요. 아이큐는. 그래서 전혀 다른 방식으로 이제부터는 측정하게 됐어요. 그래서 사실은 이 인간이 가지고 있는 모든, 어, 이성과 감정과 그 의지 이런 것들이 다 인텔리전스, 지능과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능, 지능 검사는, 과거의 지능 검사는 수리적 패턴과 무슨 검사, 저기, 이 수리적 패턴과 언어적 패턴을 보고 그것을 잘 활용하는 사람들에 대한 말하자면 수, 수치를 계산하는, 해서 알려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수리적이고 언어적인 상태를 측정하는 거죠. 그런데 인간이 수리와 언어로만 그 활동하는 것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단일 지능 상태로 무엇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은 잘못됐다는 것을 이제 알게 됐어요. 그래서 인간을 평가할 때 그렇게 수리와 언어로만 평가해서는 안 된다는 걸 알게 됐죠. 근데 우리는 아직까지도 학교에서 어, 수리 계산 또는 언어 체계 이것에 잘 적응한 사람만이 유능한 사람이라고 생각하게 하는 아주 잘못된 교육제도 하에 있습니다. 인생이 살면서 진짜 중요한 것은 예술적 감각, 감정, 그 다음에 도덕과 윤리 이런 지능이 훨씬 더 중요해졌는데도 말이죠. 아직도 구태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게 문제예요. 그래서 진짜 중요한 건 뭐냐? 이 사람이 유능하냐 아니냐 이, 이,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진짜 중요한 것이 뭐냐, 뭐냐 하면 그것은